이렇게 찰랑찰랑해요. <laughs> 아, 떨어지면서도 탱글탱글해요. 안녕하세요. 만나벌꿀 행복지기 여왕벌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토리묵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주 재료 도토리가루예요. 종이컵 한 컵, 그리고 물과 이 배합은 도토리가루 한 컵에 물 여섯 컵이 되겠어요. 그리고 굵은 소금 천일염 한 티스푼, 그리고 식용유 한 두 큰술 정도, 이거 가지고 시작해 봅니다. 도토리 가루 먼저 물을 붓고, 혹시 미세하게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잘 풀어서 걸러줍니다. 이렇게 약간씩의 알갱이가 이렇게 뭉쳐 있어요. 그럼 요걸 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풀어준 다음에 다른 거 별것도 없어요. 그냥 불 켜놓고 <laughs> 도토리가 앙금이 물과 이렇게 엉겨지면 그때 이제 불을 약하게 해놓고 끓이는 거예요. 여기에 소금 한 티스푼, 그리고 식용유는 넣는 이유는요, 어, 묵을 쑤을 때 밑에 늘어붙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묵을 쑤어 놓고 나면 반짝반짝 윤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식용유를 넣고 합니다. 보글보글 끓어오를 때까지는요, 이렇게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쉬고 있으면 녹말이 밑으로 가라앉아서 눌어요. 타요. 이렇게 젓다 보면은 몽골몽골 뭐가 이렇게 뭉쳐요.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뭉치기 시작을 하면 불을 중불로 놓으세요. 센 불에다가 하시면은 실패할 수 있어요. 중불로 하셔서 이렇게 저, 계속 저어주세요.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음식이에요. 이게 먹기도 좋고 좋은데 시간이 하염없이 걸려요. 이렇게 저어줘야 되고. 그래서 엄마들이 해주시는 음식이 쉬운 것 같지만 어, 하다 보면 어깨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고 이래요. 다 이제 이렇게 엉겼어요. 엉겼죠? 이렇게 엉기면 요때부터는 불을 더 작게 해서 이제 오래, 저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끓고 나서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이렇게 저어줘요. 한 오 분에 한 번씩. 그러면 묵이 얼마나 쫄깃쫄깃 탱글탱글한지 몰라요. 자, 이제 이렇게 오 분에 한 번씩 저어보겠습니다. 푹푹 튀어오를 때 조심하셔야 돼요. 뜨거워요, 이거. 음. 이렇게 되면 불을 약하게 해놓고 하면 탈 염려는 없어요. 그래서 한 오 분에 한 번씩만 저어주세요. 요 상태에서는. 묵이 다 되면요, 이렇게 하면은 다 끓어와져요. 이렇게. 그리고 묵 쑤실 때 코팅 냄비에 쑤세요. 그래야 좀 탈 염려가 덜해요. 그리고 젓기도 수월하고. 적은 양은 처음 해봤는데 <laughs> 영상 찍느라고 항상 세네 배가량 큰 솥에 하거든요. 그래서 삼, 사십 분 걸렸는데 지금 요 상태가 이십 분 정도 걸린 거예요. 이십 분 정도 다 됐어요. 이제 식혀서 맛있게 요리만 하면 되겠지요. 식혀보겠습니다. 묵 좀 보세요. 묵 한 컵, 종이컵 한 컵으로 썼잖아요. 이렇게 찰랑찰랑해요. <laughs> 아, 오이, 쪽파 몇 뿌리, 깻잎 몇 장, 상추, 파프리카 반 개, 그리고 양념으로는 참깨, 간장, 꿀, 참기름, 고춧가루, 이거 가지고 양념 맛있게 해볼게요. 칼이 두 개 있어요. 아, 지금은 묵 써는 칼로. 아우, 너무 맛있겠다. 오늘 또 오늘 저녁에 맛있는 도토리묵으로 포식하겠네요. 이렇게 썰어서 이제 그 다음은 조금 얇게 썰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흔들려요. 그래도 안 부러져요. 너무 잘 됐죠?
묵 써는 칼이 칼도마를 파고들지 않으니까, 그리고 묵이 잘 썰려요. 이렇게. 자, 아, 탱글탱글 떨어지네요. 묵에 소금을 넣어서 간을 좀 했잖아요. 그래서 묵에는 특별히 양념을 안 하고 나중에 살짝만 할 거예요. 상추 그냥 큼직하게 칼집 세 번만 넣고요. 깻잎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오이 맛있잖아요. 욕심부려서 다 넣을 거예요. 파프리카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쪽파도 송송송송. 마늘은 넣지 않아요. 고춧가루 넣고요. 간장 세 큰술, 통깨 한 스푼, 참기름. 우와, 우리 딸이 좋아하겠다. 많이 넣어서. 그 다음에 단맛을 내는 만나벌꿀. 네, 이렇게 섞어서 조금만, 요만큼만 남겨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주물주물 버물버물 이렇게 하셔가지고, 음, 고소한 냄새 참 좋아요. 자, 야채 이렇게 다 섞였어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묵에 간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양념 살짝만 이렇게 묻을 수 있게 이렇게 넣어서, 음, 떨어지면서도 탱글탱글해요. 아유, 맛있겠다. 저 한번 먹어볼게요. 도토리묵도 하나 올리고, 오이도 넣고, 깻잎도 넣고, 파프리카도 넣고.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흔들려요. 음! 도토리묵 진짜 맛있어요. <laughs> 오늘도 행복합니다. 음, 도토리묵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